3월 18일 목요일 주식시장이 마감됐다. 중외제약, 야, 어제 막판에 조금 반전하면서 올라가더니 오늘은 메가리 못 주고 쭉 빠지는 모습에 나도 허탈감을 감출 수가 없네. LG생활건강도 초반에 야, 9시 장 딱 열리자마자 딱 정점을 딱 찍더니 볼까? 야, 최고가 157만 9천원까지 찍더니 154만 4천원까지 내려갔었네. 거의 뭐 한 3만 5천원 등락이네. 그래서 종가는 만원 떨어진, 어제 가격에 만원 떨어진 155만 원. 고가 대비 2만 9천원, 거의 3만원이 빠진 모습. 아침에 팔려고 싹 했는데 아씨, 못 팔았어. 팔았어야 되는데. 코스맥스는 어제 다 떨어냈고, 제이컨텐트리도 어제 다 떨어냈고, 태양광설이 참 아쉽네. 12,050원에 떨어냈는데 1000주를. 아이고, 저 갖고 있었으면 65만원. 오, 뭐. DB금융투자 5,000주 중에 2,000주 떨어내고 5,800원에 3,000주는 갖고 있는 중이고, G3BNT는 요즘 쭉 잘 나가더니 하한가를 맞았네. 웬일이야. 현대건설기계도 잘 나가더니 5만원대가 쭉 빠졌네. 5만원대 밑으로. 카카오는 곧 50만원 넘게 생겼고, 그래도 내가 보는 주식들은 참 괜찮아. 내가 주력으로 보고 있는 주식들은 제1번 LG생활건강, 제2번 제이컨텐트리, 제3번 중외제약인데, 최근에 폐기물 종목에 내가 또 관심을 갖게 됐어. KGETS라는 시화공단에 있는 업체인데, 내가 출퇴근하면서 맨날 보던 업체더라고 보니까. 근데 이 업체가 참 대단한 업체야. 폐기물을 가지고 전기를 만들어서 판다네. 그리고 폐기물 그걸 가지고 또 신소재로 또 만들어서 사용하는 그런 대단한 업체가 아닌가 생각을 해봤어. 그래서 요 주식을 좀 주목하려고 봤는데, 주목하자마자 그냥 확 주당 100원이 올라버렸어. 어제만 해도 야, 이거 한번 사볼까 했는데 이렇게 올리니까 살 수가 있나. 아, 정말.
아, 그리고 태영건설도 괜찮아. 이거 얘네도 어디 지역에 있는 폐기물 업체를 갖고 있어서 폐기물 종목에 편입이 되더라고. SAT가 참 주목할 만한 회사인 것 같은데, 이 회사도 참 대단히 괜찮은 회사인 것 같은 게, 가만있어 보자. 내가 어저께 이 회사들을 좀 파악을 해봤는데, 아이, 또 시동이 열려졌나? 아휴. 보면 요즘 내가 공부를 좀 하고 있지. SAT는 과속 단속 시스템을 제조하고 모바일 관련 부품을 납품하는데, 모바일 중계기 모듈 개발하고 제조까지 하는 업체인데, KT와 SKT 그리고 LG U+에 납품을 하고, 고정식 축증기를 70% 제조해서 주요 매출처로는 한국도로공사, 국토부, 지자체 등에 많이 납품. 이 SAT라는 회사가 자회사로 제주산업 지분을 80%를 보유하고 있네. 그래서 제주도에서 건설 폐기물 처리업을 해서 폐기물 종목에 이렇게 편입이 되는구만. 좋았어. 되게 좋은 회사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 중에 갑은 KGETS 같아. 증기 전기 공급, 집단에너지를 사업의 주력으로 하고 있고, 흡수합병한 회사들이 꽤 많아. KG에너지, 한국환경에너지, 이런 업체들을 KGCS에너지 흡수합병해서 정말 폐자원을 신소재 사업 부분에 활용하고, 이런 회사가 참 대단한 회사 같은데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무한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주가는 내가 또 주목을 딱 하자마자 이렇게 오르는 이런 분위기. 와씨, 주가가 오르는데 사는 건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. 그리고 오늘 종목발굴연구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삼양패키징이란 업체를 하나 또 봤는데, 야, 이 업체가 또 괜찮은 게 식음료 그런 쪽에서 독보적인 그런 위치를 갖고 있다네. 주가는 24,350원인데 차트를 보면 와, 내내 올랐어. 쭉 성장성이 좋은 것 같은 느낌.
그러나 나는 항상 LG생활건강, 제이콘텐트리, 중외제약, 그리고 최근에 코스맥스, 그리고 두산 퓨얼셀, 그린, 뉴딜 이런 걸로 해서 풍력이나 이런 에너지 쪽으로 좀 보고 있고, 카카오는 내가 38만원에 떨어버렸는데 이렇게 오를 줄 미리 알았지. 알았는데도 떨어버릴 수밖에 없었던 나의 이 소심한 마음. 오늘은 그럼 어떻게 됐을까? 총 매입 1억 2천, 총평가 거의 1억 2천. 네. 손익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모두 팔았을 때 80만 5,405원. 실현손익 실질적으로 오늘 수익을 낸 금액은 18만 4,780원. 야, 삼성전자는 오늘 그래도 많이 올라줬어. 그렇지. 쭉 올라줬지. 그래도 야, 83,000원짜리 뚫고 84,000원까지 뚫고 갈 뻔했네. 좋았는데. 야, 이 200주를 진짜 이 내가 갖고 있는 주식들 중에 가장 장기로 사자마자 마이너스를 쳐서 파랑색으로 주구장창 아직까지도 빨강색을 내보지 못한 이 삼성전자. 야, 이거 뭐 국민 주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나에게 마이너스 수익을 오랫동안 주다니. 그렇다고 이걸 팔 수는 없어. 왜? 삼성전자를 샀다가 뭐 마이너스를 보고 손해를 봤다. 이런 이게 말이 돼? 응? 우리나라 최고의 주식을 갖고 매매를 했으면 뭐 어마어마한 수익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은 보고 빠져나와야 될 거 아닌가. 그래서 못 파는 거야 이거를. 어? 자존심이 있지. 삼성전자를 사놓고 89만원, 100만원 뭐 이런 마이너스를 치고 손절을 하면서 내가 나가야 되겠어? 안 돼. 이건 못 팔지. 수익이 날 때까지는. 그것도 수익도 처음에 뭐 한 40만원 뭐 이렇게 빨강색이 그려지긴 했었네. 예, 몇 번. 못 팔겠더라고. 야, 삼성전자를 사서 내가 40만원 먹고 떨어져? 안 돼. 그런 생각? 바보 같은 생각을 했었나? 어쨌거나 오늘은 LG생활건강 어제보다 쭉 빠지는 모습에 총손익이 많이 좀 난 걸로. 아침에만 해도 총손익이 빨강색이었는데 예, LG생활건강 밑에 이 두 파랑색도 어제까지만 해도 빨간색, 아침만 해도 쭉쭉 올라가는 빨간색의 모습이었는데 이렇게 빠지고, 아니야, 괜찮아. LG생활건강의 종가가 155만원이지만 160만원을 훌쩍 넘어서 갈 날이 멀지 않았어. 그래서 갖고 있는 거야. 세금 내고 어쩌고 저쩌고 해도 6월달까지 내가 이 융자를 통해서 이자를 내면, 이자를 내도 충분히 내가 그 이상의 수익을 가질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판단을 하기 때문에 매수를 하고 더 큰 이익을 위해서 갖고 있는 거야. 뭐 다른 거 필요 있어? 그런 거지 뭐. 중외제약도 어저께 플러스 한 20여만 원으로 마감을 쳤는데 오늘 마이너스 20. 뭐 어저께 뭐 재무제표 뭐 성과 실적이 나왔는데 와, 뭐 다 마이너스더라고. 그렇지만 내가 병원에 오랫동안 있을 때 중외제약 수액을 많이 맞았던 결과 이 회사는 좋은 것 같다. 수액을 병원에 많이 납품을 하는구나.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지. 대한약품도 수액 점유율이 크다는데. 하여튼 오늘 코스닥과 코스피 지수가 1% 미만으로 다 올란 그런 분위기인데 0.6% 정도. 나는 어제보다 더 총손익이 빠진 그런 상황이지. 그래, 오늘도 뭐 어차피 뭐 수익을 냈으니까, 수익을 냈으면 된 거야. 뭐 내일 또 저 총손익의 숫자가 바뀌어서 색깔이 바뀌어서 수익을 내면 되는 거 아니겠어? 그럼 되지. 난 그렇게 생각해. 예수금 볼 거 없고 주문 내역 보자. 2000주 팔았지. 5,800원에 6,000원 이상 갈 거라고 보는데 지루해. 팔아야 돼. 제이컨텐트리는 110주를 48,600원에 팔았지. 종가는 48,000원 끝났고, 여기서 61,900원 받고, 그리고 체결이 된 게 없잖아. 쭉 LG생활건강 봐봐. 157만 3,000원에 내가 걸어놨었어. 155만원 종가에 끝났지만 계속 이 이후로 계속 떨어진 거야. 한마디로 팔리질 않았어. 중외제약도 봐봐. 내가 30,900원에 걸어놨잖아. 팔려고. 근데 종가 얼마? 중외제약 어딨니? 500원 빠진 30,400원이네. 네, 이때 팔았으면 수익이었지. 그리고 잘 팔았다 하면서 빠진 가격을 기다리면서 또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겠지.
DB금융투자 10원, 종가는 여기보다 10원 올랐어. 5,810원으로 끝났었는데 2만원은 뭐 이걸 통해서 또한 9만원, 10만원 정도의 수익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, 자, 오늘도 수익으로 184,780원을 벌고 오늘 장을 개인적으로는 마무리한다. 화이팅!